이 두 지역은 한국하고 아주 악연으로 맺어진 그런 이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도쿠가와 이에야스. 그러니까 임진왜란이 끝나고 일본을 260년 동안 통치하는 왕조를 만드는 사람이에요. 사실 막부, 쇼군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은 그것은 왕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 번들도 번, 각 지역에 있는 작은 번들도 수십 명의 왕이 있었고 그 위에 또 무력으로 또 지배를 한 사람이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. 이 에도막부는 임진왜란 이후에 번성하기를 말도 못했습니다. 그 당시에 에도의 인구가 100만 명을 넘었답니다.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를 만들고 번창하고 우리나라 통신사들이 가서 보면 깜짝 놀라 자지를 질 정도로 하던 그런 기록이 있고, 그러니까 어떤 통신사들은 참 원통하다. 이 일본 오랑캐들이 이렇게 번창하는 게 배 아파서 못 살겠다 하는 것이 실제로 통신사의 사행록에 남아 있습니다. 그거를 만드는 이제 왕조를 세운 사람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입니다. 한 가지 이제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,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임진왜란 때 조선에 파병을 안 했습니다. 한국에 침공하지 않은 거의 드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도쿠가와 이에야스. 그리고 임진왜란이 끝나고 풍신수길의 아들이 일본을 이제 다시 지배를 했을 때 도쿠가와하고 이제 대규모 전쟁을 벌이죠. 그래가지고 도쿠가와가 풍신수길의 아들을 타도하고 이제 왕조를 세웁니다. 조슈하고 이 사츠마, 여기 이 두 개 지역에 이 번주가 있습니다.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본은 귀족 사회라 했지 않습니까? 여기 이 번주가 모리 데루모토, 시마즈 요시히로 해갖고 임진왜란 때 조선을 침공한 중요한 인물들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물록의 역, 이게 임진왜란을 물록의 역이라고 일본 사람들은 부르는데, 여기 가등청장, 가토 기요마사하고 소서행장, 고니시 유기나가죠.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6명. 임진왜란 때 참전한 제후들 6명 중에서 모리 데루모토, 이게 조슈 번주, 그리고 시마즈 요시히로, 이 사람이 중요한 사람으로 여기 들어가 있고, 모리 데루모토는 임진왜란 때 쳐들어온 그 제후들 중에 가장 많은 3만 명을 이끌고 왔어요. 나머지는 10,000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. 10,000명, 7,000명밖에 안 되는데 이 조슈의 번주는 3만 명을 이끌고 중요한 이게 군대로 이게 끌고 왔. 그리고 정유재란은 경장의 역이라 그럽니다. 일본 사람들은. 이때도 보면 모리데루모토하고 시마즈 요시히로가 중요한 사람으로 지금 올라가 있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조슈와 사츠마 두 지역은 한국하고 악연이 있는 지역입니다. 여기 하얀 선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시마즈 요시히로라는 사람이 그 전라도 일대를 석권하면서 임진왜란 참전했던 사람 중에 가장 많은 피해를 입혔던 사람이 이게 시마즈 요시히로예요. 이 사츠마 번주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해서 한 가지 이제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원균. 그러니까 우리나라 해군을 원균이 이제 다 지배를 해갖고 이제 출전을 칠천량 해전에 출전을 했을 때 이 전멸을 시켰던 사람이 시마즈 요시히로예요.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다시 복권이 돼갖고 마지막에 이제 노량 해전을 할 때 누구 총에 맞았나 하면 시마즈 요시히로가 그날 이제 군사총에 맞아갖고 전사를 합니다. 그 정도로 한국하고는 굉장한 어떤 관련이 있는 사람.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나 하면은 임진왜란이 끝나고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하고 이제 싸움이 붙었을 때 히데요시 편입니다. 아까 그 조슈와 사츠마 두 군데는 덕천가강의 반대쪽에 섰다가 완전히 패합니다. 그래갖고 에도막부가 260년 동안 통치를 할 때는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. 260년 동안. 꼼짝을 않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무라이들의 어떤 생존 철학이라는 게 졌을 때도 살아남는 것. 그 260년 동안 숨만 쉬고 있다가 260년 만에 다시 에도막부를 타도한 사건이 명치유신입니다. 그 명치유신에 보시면은 명치유신이 뭐냐 하면은 실제적으로는 군사 쿠데타입니다. 이 사람들이 조슈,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조슈하고 사츠마 두 군데서 그 에도막부를 엎고 정권을 탈취한 사건입니다. 그래갖고 1885년에 초대 내각 각료를 10명이 있는데 이게 이제 총리 대신 외무 대신 여기 보면 조슈 사람이 4명, 사츠마가 4명. 쇼군을 몰아내고 그 자리에는 명치 천황을 이제 앉힙니다. 근데 일본의 천황이라는 게 이제 보면은 한 700년간 존재감이 없었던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에도막부 시절에도 쇼군이 천황을 본 거는 한 200년, 250년 만에 뭐 한번 딱 한번 봤다 하나.
그 정도로 천황은 아무런 역할이 없는 그런 사람인데 이 천황을 내세운 거예요. 그래갖고는 이 사람들이 일본을 이제 전체 어떤 지배를 하게 되고, 근데 이 사람들이 뭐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진왜란 때 조슈하고 사츠마는 히데요시 그 밑에 부하로 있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지금부터 150년 전에 명치유신을 이제 성공시키고 일본을 탈취했을 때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하니까 히데요시 사당을 부활시킨 거예요. 이 도요쿠니 신사라 그러는데 히데요시를 모신 신사를 전국에 이 당해입니다. 명치천황 원년입니다. 이때서부터 전국적으로 세워나갑니다. 그리고 이총, 그러니까 코무덤을 복원하고 계속해갖고 풍신수길 300년제. 왜 그러냐면 에도막부 260년 동안에는 히데요시 사당도 다 파괴해버리고, 그리고 임진왜란의 흔적을 일본에서 다 지워버렸어요. 임진왜란을 싫어하고 아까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이 그 전쟁 그림까지도 금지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260년 만에 정권 탈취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? 계속 한 게 풍신수길 1920년대, 30년대 기념식을 하고, 또 풍신수길이가 머물렀던 오사카성을 대규모로 복원하고, 태평양 전쟁이 이겼을 때는 풍국 신사 앞에서 대규모 전승 보고 퍼레이드 이런 걸 하고, 이 사람들은 뭐냐면은 260년 동안 존재감이 없었던 풍신수길을 다시 띄운 겁니다. 그 띄우는 이유는 뭐겠습니까?